시각장애 아동교육 12장 저시각 아동교육의 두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시각으로 인한 상실에 대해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시각으로 인한 상실의 418페이지, 19페이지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심리적 안정의 상실이죠. 그래서 신체적인 완벽성의 부족이나 상실. 그렇죠. 저시각이다 보니까 신체적 완벽성이 부족할 수밖에 없죠. 예를 들어서 심한 저시각인 경우에는 이제 걸음걸이도 약간 부자연스러울 수 있고요. 또 운동성이나 또 근육 운동에서도 좀 어려움을 갖고 있을 수 있죠. 두 번째, 잔존 감각에 대한 자신감의 부족이나 상실. 잔존 감각, 특히 시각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낮은 자신감을 가질 수밖에 없죠. 자기가 봤던 사물이라든지 특히나 글자, 사람 등에 대해서 확인을 해본 결과 다르다거나, 또 특히 사람과의 대인관계에 있어서 또 실수를 한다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또 글씨를 잘못 읽었다거나 또 중요한 정보를 알지 못한다거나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자신감이 떨어지거나 상실될 수도 있죠. 세 번째, 주변 상황에 대한 현실 감각의 부족이나 상실. 그렇죠. 다른 사람들은 어떤 현재 벌어지고 있는 상황을 전부 이해하고 공통적인 생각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나만 거기에서 벗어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죠. 뭐 예를 들어서 어디 놀러를 갔는데 모든 사람들이 멋지고 아름다운 풍경에 대해서 쳐다보고 이야기를 하는데 나는 그게 보이지 않는다거나, 그래서 벗어나 있거나, 또는 어떤 사고가 벌어졌는데 나만 그 상황에서 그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고 이제 어리둥절한 상태로 있을 때, 이제 이럴 때 나타나는 문제들이죠. 시각적인 배경, 감각 자극의 부족이나 상실. 그렇죠. 시각적 배경, 감각 자극. 그래서 어디에 부딪히거나 다른 사람 있는 데서 특히 또 어디에 걸려 넘어지거나 또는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찾을 수 있는데 그걸 찾지 못한다거나 이랬을 때 심리적인 이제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빛 감지 능력의 부족이나 상실.
빛감지 능력. 그러니까 영화관이라든지 극장에 갔을 때 다른 사람들은 다 들어가 버렸는데 나만 혼자 남아서 암수능이 되지 않아서 계속 서 있거나 누가 도와주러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거나 아니면 많은 시간이 걸리거나, 반대인 경우도 있죠. 안에서 밖을 나왔는데 다른 사람들은 아무 꺼리낌 없이 이동을 하는데 나는 눈부셔하고 명수능이 되지 않아서, 또 명수능이 되지 않는 순간 눈부시기 때문에 사물이 잘 보이지 않고 목적지를 잘 찾지 못하고 또 이러는 경우에, 이러한 경우에 굉장히 순간순간 심리적인 안정감이 상실되게 되고 그때마다 심리적인 부분이 많이 흔들리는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두 번째, 이제 기초생활 기술의 상실도 있게 되는데요. 이동력의 부족이나 상실. 그렇죠. 앞에서도 우리가 방향정의와 이동에서 혼자 스스로 독립보행에 대한 중요성을 굉장히 제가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요. 스스로의 이동이 어렵게 되는 거나 또 상실이 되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이동 능력이 부족하거나 상실되게 되면 나타나게 되는 문제들, 아까 이미 다른 시간에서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었죠. 또한 스스로 이동하는 능력을 갖췄을 때 갖게 되는 이점들. 그만큼 이동 능력은 시각장애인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굉장히 중요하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즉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정말 보고 듣고 하는 능력에 만만치 않게 중요한 역할이 바로 이동 능력입니다. 일상생활 능력의 부족이나 상실. 그렇죠. 일상생활. 저시각으로 인해서 아침에 눈을 뜨고 저녁에 잠들 때까지 일상생활에 계속해서 어떤 약점을 보이게 되거나 아니면 장벽을 만나게 되죠. 모든 장애에서 다 마찬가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일상생활 능력에서 또 상실감을 갖거나 또 장벽을 만나게 됐을 때 굉장히 또 어려움을 이제 갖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 계속 발생을 합니다. 특히 학교에서 동료 또래들과의 관계에서 생활 속에서 어려움을 가질 때에 이런 정서적인 문제는 훨씬 더 크겠죠. 세 번째, 의사소통 능력의 상실인데요. 첫 번째, 문자를 통한 의사소통 용이성의 부족이나 상실. 그렇죠. 문자. 이제 우리가 교과서라든지 이런 글씨는 좀 덜한데요. 어떤 상품을 살 때 아주 사소한 일이지만 매우 중요한 우유나 어떤 음식을 살 때 유통기한을 확인해야 되겠죠. 유통기한이 적어져 있는 것은 판매업자와 나의 소비자 간의 의사소통이에요. 그 사람은 이때까지는 괜찮습니다 라고 표시해 놓은 거고, 저는 그걸 확인하고 사는 건데 아주 간단하지만 그런 의사소통에서 어려움을 겪게 되죠. 그러면 누군가에게 읽어달라는 걸 부탁해야 되거나 아니면 굉장히 불안한 상태에서 그런 걸 사오거나 또한 나중에 그걸 사놨다 하더라도 집에서도 사용을 할 때 굉장히 어려움, 뭔가 깔끔하지 않은 상태에서 의사소통을 하게 되죠. 그리고 또 글자로, 특히나 요즘 같은 경우는 SNS라든지 또 인터넷을 통해서 의사소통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되죠. 그럴 때 내한테 보조기구가, 보조공학기구가 없는 상태에서는 그 글씨를 읽을 수 없는 경우, 또 전달할 수 없는 경우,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말할 때 시각적 보조와 비구어적 보조 활용의 부족이나 상실. 말을 할 때, 그러니까 우리가 시각장애 아동의 언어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했을 때, 발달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을 때 시각적 언어를 사용해야 된다 그랬죠. 시각적 언어를 사용해야 되고 또 간접적으로도 그걸 가르쳐줘야 된다고 했어요. 직접적으로 보지 못하더라도 이런 부분들이 또 발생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의사소통을 할 때 다른 아이들은 다 시각적 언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나는 시각적 언어가 어떤 뜻인지 이해를 못하거나 또 내가 사용을 할 수 없을 때 내가 시각적 언어를 사용하지 못하면 다른 아이들이 내 말을 들을 때 그 아이들이 내 말을 이해하는 것들이 많이 떨어지겠죠. 왜냐하면 보통의 아이들은 시각적인 언어로 사용을 했을 때 훨씬 더 이해가 쉽겠죠. 이런 부분들. 또 다른 아이들이 사용하는 시각적 언어도 또 역시 내가 들었을 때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도 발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접하고 있거나 접하고 있지 않은 환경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정보 습득 부족이나 상실. 그러죠. 현재 내가 있는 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상황을 누군가와 의사소통을 해야 되는데 그게 어려운 경우 거기에 대한 정보를 내가 받아들일 수 없어요. 또 의사소통이 된다 하더라도 그게 극히 시각적인 환경이라면, 시각적인 상황이라면 내가 그 시각적인 것들을 다른 사람이 나에게 설명을 해준다 하더라도 그걸 다 전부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왜? 내가 경험해보지 못한 시각적 언어들이 계속 나올 거고 시각적 환경을 설명한다 하더라도 그걸 내가 경험하지 못했거나 내가 이해하지 못하면 내가 그걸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의사소통 능력에서도 많은 상실이 있습니다.
네 번째, 소중한 대상과의 관계 유지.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이나 사물을 상실한다. 뭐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에 대한 상실은 우리가 뭐 영화 같은 데 많이 나와 있잖아요. 장애로 인해서 이렇게 헤어지게 된다든지 뭐 이런 것들 너무 굉장히 뭐 치명적이고 굉장히 힘든 일이긴 하지만 뭐 그런 건 쉽게 이해가 될 거고요. 사물의 상실, 사고 싶은 물건을 살 수 없거나 내가 소중한 물건을 내 시각적 기능으로 인해서 떨어뜨리거나 걷어차서 깨뜨리거나 밟았거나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도 굉장히 내 다른 실수가 아니라 사람이 실수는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물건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그때 내가 다른 실수로 깨뜨린 게 아니고 내 시각적 능력, 즉 잘 보이지 않아서나 거기 있는지를 못 봐가지고 깨뜨렸을 때의 상실감은 훨씬 더 크죠. 시각적으로 느낄 수 있는 심미적인 감각의 상실, 굉장히 중요한데요. 다른 사람이 볼 수 있고 다른 사람이 아름답다라고 말을 하는 것을 나는 느끼지 못할 때의 상실은 굉장히 크죠. 그래서 이제 저시력뿐만 아니라 맹인 부모들도 이제 그런 상실감, 내 아이를 내가 한 번만 볼 수 있다면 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렸지만 굉장히 큰 의미인 거죠. 그래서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정말 아름다운 것들을, 아, 저기 오늘 저녁 노을 너무 멋진데? 오늘 아침 일출 너무 멋진데? 야, 저 바다 너무 멋진데? 이런 말들이 전부 이렇게 의미 없는 말로 돼버리는 것들이죠. 이런 상실감도 매우 큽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교육적, 직업적 가능성과 경제적 능력의 상실. 첫 번째, 실명 전의 교육과 직업을 상실하게 되는 거죠. 그죠? 실명 전에 받았던 교육 방법은 전부 상실되겠죠. 또 실명 전에 가졌던 직업도 대부분 잃을 확률이 크죠. 그리고 실명은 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심한 저시각이 됐을 때도 자신이 유지했던 직업을 잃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정밀하거나 시각을 통한 업무를 주로 해야 됐던 직업들인 경우는 그 확률이 훨씬 크겠죠. 두 번째, 교육, 직업기회 확보 가능성의 부족이나 상실. 그러죠. 어쨌든 저시각이라는 것은 시각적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시각적인 부분, 시각적인 환경에 의한 교육은 굉장히 많은 제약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또 다른 환경과 또 다른 매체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 많이 축소될 수밖에 없고요. 직업도 마찬가지죠. 저시각이 되면 저시각인이 할 수 있는 직업으로 한정되는 거죠.
이런 부분들. 세 번째, 각종 응시 기회, 취업과 승진 기회의 부족이나 상실. 그렇죠. 응시 항목에 시각 얼마 이상 써버리면 거기 아래인 사람들은 응시 기회가 박탈되는 거죠. 박탈되고 또한 이런 저시각, 즉 장애로 인한 능력 발휘도 어려울 수 있지만 또 사회적 편견도 심하죠. 그러다 보니까 승진 기회 이런 부분에서도 많은 제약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제적 능력의 안정성을 저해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장애를 갖게 된다는 것은 더 많은 기회를 놓칠 수 있고 또 장애를 가진다는 것은 실직의 위험도 훨씬 높죠. 그러다 보면 당연히 경제적인 면에서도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저시각으로 인한 상실들은 이렇게 심리적, 기초생활 의사소통, 소중한 대상, 교육, 직업적인 부분에서 상실을 일으킬 수 있고 많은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아이들이, 우리 교사들을 또는 교사가 될 사람들은 고려해야 될 것들이 아이들이 사춘기적인 부분에 있을 때 앞 시간에 살펴봤던 정서적인 어려움, 그리고 이번 시간에 살펴봤던 이런 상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하고 또 어렵게 반응할 수 있고 또 그걸 헤쳐나가는 데도 많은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는 걸 항상 생각을 해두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상실이 개인의 인성과 사회성에 미치는 영향은 이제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인성에 미치는 영향은 자신감 부족. 그렇죠. 내가 다른 사람과의 시각적 능력이 다르다는 것, 또 내가 다른 사람이 알고 있는 걸 난 잘 모른다는 것, 이런 것들은 굉장히 자신감을 부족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당연히 보통의 정안인들보다는 훨씬 더 여러 번의 실패와 여러 장소에서의 실패와 여러 시험에서 실패를 경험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실패에 대한 두려움, 또 열등감, 이런 것들이 인성 발달에 영향을 미칠 거고요. 두 번째는 사회성 발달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첫 번째, 사회적 고립과 퇴행. 특히 앞에서도 우리가 시각장애 아동의 발달에 있어서 가장 첫 번째 문제가 바로 동기의 부족이었죠. 그러니까 자기가 누군가에게 다가가야 되는데 그러한 부분들이 시각적인 상실이라든지 부족으로 인해서 잘 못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다가가지 못하면 다른 사람이 누군가 또 와주면 좋은데 그렇지 않았을 때는 사회적 고립을 겪게 되고 또 사회적 관계에서도 또 뒤로 밀려나는 그런 것들이 있죠. 그리고 이제 사회적 기술 습득.
사회적 기술 습득은 인위적인 지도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자연적인 학습, 그러니까 우발학습이죠. 다른 사람이 하는 걸 보고 그것이 좋은 거냐 좋지 않은 거냐를 판단하고 좋은 것은 따라하고 나쁜 것은 회피해야 되는데 그런 기술 습득이 많이 어렵죠. 다른 사람을 관찰하거나 모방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대인관계, 자아 관련 행동, 학습기술, 자기주장, 또래 수용, 의사소통 이런 전반적인 부분에서 접촉도 어렵고 성공적 유지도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론은 수동적 대화 반응을 많이 갖게 되는 거죠. 적극적이지 못하고 수동적으로 다른 사람이 나에게 왔을 때 이런 부분들에 이제 많은 접촉이 일어나고 거기에 의존하게 되는 수동적 대화 반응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네 번째 챕터, 시각과 관련된 기본 개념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첫 번째, 이제 시각기술. 시각기술은 어떤 것들이냐 볼게요. 우리가 이미 시각장애 교육의 앞 전반 부분에 대해서 전반부에서 이것들 살펴봤었죠. 그래서 시력, 시야, 대비감도, 색각 등 실제로 활용하는 기술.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생활과 학습에서 활용하는 기술이 바로 시각기술이고요. 그 시각기술의 이제 구체적인 것은 이제 중심 외보기 우리 했었죠. 그 암점, 황반변성, 암점의 아이들이 하는 그런 시각기술, 탐지, 그 다음에 주사, 추적, 추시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거는 2단원 마지막 쪽에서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각기술의 세 가지 유형은 첫 번째, 시각적 요소를 강조한 주시, 추적, 시선이동, 그 다음에 주사, 추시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시간 말미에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제가 제공해드린 자료를 먼저 보셔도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인지적 요소를 강조한 점검, 변별, 맞추기. 아까 우리가 시각 변별이 있었죠. 그 다음에 순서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우선 시각 기능이 제일 중요해요. 시각 기능이 제일 중요하고요. 거기에 인지 능력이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시각 기능도 중요하지만 그 시각 기능을 어떻게, 시각 기술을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를 교육하는 거죠. 그래서 그걸 이해하고 연습을 하면 이런 시각 기술은 좋아질 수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 시각 기술이 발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 운동 요소를 강조한 몸을 사물 쪽으로 돌리기, 다가가 사물에 손 갖다 대기 기능. 그러니까 운동 요소죠. 우선 시선을 돌리죠. 사물 쪽으로 시선을 돌리고, 그 다음 몸을 돌리고 손을 뻗고 하는, 그러니까 눈, 손, 협응, 그 다음에 대근육 운동, 이런 것들 바로 눈과. 그럼 이제 이러한 시각 기술 형성을 위해서 이제 지도를 해야 되는데, 이런 시각 기술도 우리 교사들은 지도를 해줘야 되는데요. 그런 지도 과정들을 살펴볼게요. 첫 번째, 시각적 단서를 강화한 환경 구성과 체계적인 지도 실시. 그러니까 시각적 단서를 강화한 환경 구성이 먼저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들이 잘 보이는 곳에 또 잘 보이도록 하이라이트를 해주고요. 또 그것에 초점을 맞추고 또 그것을 그 초점을 유지할 수 있도록 그런 환경을 만들어 줘야 되고요. 또 체계적인 지도라는 것은 이제 항상 일상생활 속에서 아이가 자연스럽게 그런 시각 기술을 활용할 수 있도록 계획을 잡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시각 이동 기술, 초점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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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야 된다면, 예를 들어서 교실 앞에서부터 오늘의 가장 간단한 것이 오늘의 할 일 같은 걸 쓸 때도 쭉 써놓은 게 아니라 이동하면서 써가지고 아이가 그런 시각적 단서를 활용하고 또 계속해서 초점을 맞춰나가는 그런 연습을 실시하도록 환경 구성 자체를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두 번째, 생활 공간에서 일상적인 과제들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시각기술을 사용하도록 지도해야 된다. 이미 1번에서도 살짝 말씀드렸듯이 학교나 그다음에 교실 공간에서 아이가 시각기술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잘 보이는 것, 앞에서 1번에서 말했듯이 시각 단서를 강화하는 환경 구성도 해줘야 되지만, 아이가 일단 단서를 통해서 무엇을 찾았다면 그것을 이제 자세히 읽고 어떤 건지 파악하고 하도록, 그러니까 한눈에 파악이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 시각 기술을 이용해서 그 상황이 어떤 건지를 파악하게 하는 것. 그러니까 찾아보도록 하고 자세히 보도록 하고 시선을 계속 유지하도록 하고 시선을 이동하도록 하고 하는 것들, 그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특별하게 사용된 시각적 단서를 점차 줄여 자연스러운 환경 속에서 시각기술의 활용 능력을 향상시켜준다. 그렇죠. 처음에는 잘 보이게 하이라이트를 해주고 아이가 거기에 시선을 맞추는 것에 초점을 뒀다면 점차 그것들을 줄여나가는 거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일반인들이 사용하는 환경과 똑같은 비슷하게 만들어주고 아이가 대신 그동안 익혀왔던 시각기술, 앞에서 약간 저기에서 다시 말씀을 드리면 뭐 중심의 보기, 탐지, 추사, 추적, 주시, 시선이동, 뭐 추적, 뭐 추시, 변별, 맞추기, 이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점점 자연스러운 환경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시각기술 지도는 실제 환경에서 평가하고 광학 보조기구를 사용하여 최적의 시각 환경을 마련한 후 지도한다. 그렇죠. 시각기술은 결코 좋아지진 않아요. 우리가, 그죠? 시력을 아무리 개발한다고 해도 시력이 높아지지 않아요. 물론 어렸을 때는 이제 시력을 이제 상승시킬 수 있지만 시력의 성장이 시력이 고정된 이후에는, 그래서 시각기술 지도는 먼저 아이가 살아갈 환경과 그 다음에 교실이죠. 그러니까 가정, 지역사회, 학교. 거기에서 아이가 얼마나 시각기술을 사용하는지 평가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아이에게 적합한 광학 보조기구를 제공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시력을 교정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시력은 교정하고 색각 기능에 문제가 있다면 역시 색각 기능을 보조할 수 있는 렌즈를 착용하게 하고, 또 확대하는 것들이 필요하다면 CCTV나 확대기, 망원경 이런 것들을 이용하게 하고, 그리고 나서 최적의 시각 환경 그런 것들 모두 만들어서 아이가 가장 편안하고 집중할 수 있고 시각 기능을 최고로 사용할 수 있는 그 환경을 마련한 후에 아이가 본인의 시각 기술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지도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시각기술, 특히 우리 아이들의 시각기술 향상을 위해서는 반드시 중요한 거는 광학 보조기구. 그러니까 아이에게 최적의 환경, 그러니까 최적의 환경과 광학 보조기구, 보조광학기구를 사용한 이후에, 즉 교정을 최대한으로 한 후에, 그리고 시각기술을 지도를 해야만 효과가 있지, 아이가 시력이 떨어진 상태에서 잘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시각기술을 조정하는 것은 무의미합니다. 반드시 아이가 가장 잘 볼 수 있는 광학보조기구와 환경을 만들어 놓은 이후에 지도를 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시기능은 세 번째 시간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